성실납세자가 세금에 신경 쓰지 않고 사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국세청은 기업의 세무 문제를 비롯해 애로사항을 사전 협의해 해결하는 성실납세 협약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성실납세 이행협약을 체결한 기업에게는 그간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서울시 강남구. 정재호 대표는 1985년 창립 이후 올해로 30년째 실내건축 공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간가치 창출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늘어나면서 아름다운 공간과 행복한 생활 환경을 창출하는 실내 건축 및 디자인 기업으로 꾸준히 회사를 성장시켜왔습니다. 그런 그가 성실납세 이행협약을 체결한 것은 지난 2014년 회사가 코넥스 시장 상장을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기업이 성장해 나가면서 부딪히게 되는 세무 문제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세청과 성실납세 이행 협약 체결을 함으로써 국세청이 신속 정확하게 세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준다는 얘기를 듣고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일용 근로자를 고용하고 급여를 지급한 사업자는 매분기 마지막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일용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하지만 성실납세 이행협약 체결 이후 국세청 분기별 제출 대상에서 제외돼 매달 고용노동부에 제출하는 임금 지급 자료를 중복 제출하는 수고를 덜게 됐습니다.
저희 업역의 특성상 일용직 근로자 고용 비율이 높은데요. 국세청에 중복 제출하는 수고를 덜게 되어서 좋고, 무엇보다도 세무 문제들에 대해 다른 곳이 아닌 국세청으로부터 자문을 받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 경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성실납세 이행협약 체결로 기업 운영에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또 한 기업. 우리나라에 생소했던 우드 그레인이라는 내장 표면 처리 기법을 들여와 고가의 리얼 우드를 대체하며 우드 그레인의 대중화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저희 회사는 자동차 내장재 고급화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입니다.
특히 우드 그레인 및 스티어링 휠 분야에서 7개국의 특허를 출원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회사 규모가 커질수록 세무 업무도 복잡해져 갔습니다.
2002년도에 저희들이 중국에 진출하게 되었고, 그 이후 아시아 시장 및 세계 시장에 진출하면서 각종 세금 공제 계산이라든가 이런 쪽에 상당히 애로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런데 성실납세 이행협약을 체결하면서 세액 공제 한도 계산 시 발생하는 오류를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게 됐습니다.
세액 공제 등이 정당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되었는지를 사전에 검토해 주셨고, 그리고 다른 세무 문제도 정확히 그러고 친절하게 안내해 주어서 상당히 회사에 도움이 되었고,
경기도 화성, 이곳에도 성실납세 이행협약 체결로 세무상의 불확실성을 축소하며 세무처리의 부담을 덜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차단기와 개폐기 등의 전력기기를 생산하고 있는 이곳은 제품 특성상 자동화가 힘든 분야로 대부분 인력으로 제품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우수한 기술 개발로 수입에 의존하던 직류 차단기와 제어장치의 국산화에 성공하며 수입 대체는 물론 전력기기의 수출에도 커다란 공헌을 했습니다. 그렇게 환경 친화형 고체 절연 전력기기를 해외 시장의 수출 주력 품목으로 육성하며 2015년 2천만 불 수출탑을 수상해 내수 시장은 물론 해외 시장도 석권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실납세 이행 협약을 통해서 많은 그 세무 행정을 알게 되었고 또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성실납세하는데 커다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성실납세 이행협약 체결을 결심하기까지 고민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처음 국세청에서 6개월에 한 번씩 세무진단을 한다고 하셨을 때 처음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할 일도 많은데 또 국세청에서 요구한 자료도 많아서 그 업무에 차질을 빚지 않을까, 또 과거에 했던 세무 업무에 대해서 또 세금을 부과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했었는데.
하지만 우려와는 달리 세무 진단은 세무 문제를 함께 협의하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주요 사항에 대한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진행됐고 방문 일정도 기업과 상호 협의해 결정함에 따라 기업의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세무진단팀의 검토로 무엇보다 잘못 처리했던 세무 업무를 미리 바로잡을 수 있게 되면서 가산세와 국세 불복 비용 등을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
중소기업이 성실신고를 지원하는 제도로.
성실납세 제도를 더욱더 발전시켜서.
기업이 경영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였으면 좋을 듯 합니다.
성실납세자가 세금 걱정 없이 기업 활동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세무 문제 해결은 물론 기업의 세무 업무를 지원하는 성실납세 협약제도. 앞으로도 기업의 세무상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중소기업의 성실신고를 지원하는 든든한 세정 도우미로 그 역할을 다해 나가길 기대합니다.